안녕하세요, 문길남입니다. 저는 오늘 교대 쪽에 지인을 좀 만나고 미팅하고 오늘 지금 한양대 쪽에 와 있습니다. 한양대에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laughs> 몇 명 못 만나고 한 분 같이 차 한잔 하려고 왔는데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잠깐 기다렸다가 이래 만나려고 합니다. 그 만나는 시간에 잠깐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하는데, 저는 더 원싱이라는 요 책을 여러분들께 지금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책은 제가 보니까 십육 년 구월 이십일 날 두 번째 읽었더라고요. 두 번째 읽고 오늘 이제 칠월 십오일 세 번째 지금 기대하면서 지금 세 번째 요 이, 읽으려고 집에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뭐라고 말하나 하면, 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단 하나, 나만의 단 하나 뭔가를 찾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중요한 단 하나는 무엇인가? 성공에 관한 완벽한 비밀은 단 하나에 있다는 겁니다. 단 하나를 얻으면 다른 것도 잘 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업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 하나는 무엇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이 책의 내용을 조금 보면 저자는 직업적인 맥락에서 나의 단 하나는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전달하고 사람들과 공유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나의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단 하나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저자하고 비슷한 생각입니다. 제가 기술사 세 개를 갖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박사 세 개나 마찬가지죠. 아주 쉽지가 않은데 건축, 토목, 안전을 갖고 있습니다. 이 기술을 제가 또 삼십 년 이상 좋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자격과 이 기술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좀 많이 좀, 어, 베풀고 싶고요. 두 번째는, 어, 제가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을 지금 후배들이나 동료나 이런 분들한테 제 경험을 좀 공유하고 싶고요. 그러면서 선한 영향력을 좀 가지고, 그러면서 좀, 좀 소외되고 좀 어려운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됐으면 싶은 마음으로 제가 <laughs> 개인적으로 유튜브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으면서 또 그렇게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이 책의 이 내용을 조금, 조금 보면, 내가 큰 성공을 거두었을 때도 이 작가가 말합니다. 이 작가가 여러 가지 사업을 했는데 아주 큰 사업을 했습니다. 보니까 큰 성공을 거두었을 때도 단 하나의 일에만 정신을 집중했을 때다. 그러나 성공이 들쭉날쭉 했을 때는 나의 집중력, 집중력도 여러 군데 펴져 있었던 것을 알게 되었다. 순간 머릿속에는 전구가 번쩍거렸다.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업하면서 단 하나에 집중했을 때는 그 사업이 성과도 있고 성공했는데, 여러 가지 들쭉날쭉 이래 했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탁월한 성과는 당신의 초점을 얼마나 좁힐 수 있느냐에 밀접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신의 일과 삶에서 최대한 많은 것을 얻어내려면 최대한 파고들어야 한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커다란 성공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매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하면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가능성이 낮아지고 꿈을 포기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삶 자체가 움츠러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핵심을 파고들면 상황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핵심을 좀 파고드는 그는 다시 그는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에 파고드는 것은 남다른 성과를 내기 위한 간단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효과도 좋고 언제든 어디서든 어떤 경우에서든 통한다는 것이죠. 왜일까? 단 한 가지 목적의식, 궁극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곳까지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망망대해에 갑자기 뭐, 어, 어려움을 겪게 됐다. 뭐 지피에스도 안, 안 되고, 안 되고 이럴 때 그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딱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 북극성을 보고 기준을 잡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저희들이 뭔가 단 한 가지 확실하게 하는 것, 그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가장 또 중요한 내용 중에 이 장에 있는데 도미노 효과라고 있습니다. 도미노 효과. 모든 위대한 변화는 차례로 쓰러지는데 도미노처럼 시작된다는 것이죠. 한 개의 도미노는 본인보다 일 점 오 배 큰 것도 쉽게 넘어뜨릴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힘을 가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의 내용 중에서 어, 보면 요 혹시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요, 요 그림이 있는데 도미노가 고작 오 센티미터인데 이 도미노 개수가 쭉 가다가 열여덟 번째는 피사의 탑, 그리고 스물세 번째는 에펠탑, 서른한 번째는 에베레스트 산, 그리고 오십일 번, 일곱 번째는 달나라까지 간다는 것이죠. 이렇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다른 성과를 내려면 그러니까 한 가지를 확실하게 하면 이게 도미노 효과가 난다는 것이죠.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문사정신, 저희들 문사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달에, 달에 가는 생각으로 좀 남다른 성과를 좀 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성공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선행으로 시작된 것이 기하급수적으로 변한다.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이것들은 쌓이다 보면 성공의 잠재력이 봇물 터지듯 확산된다 라고 합니다. 핵심은 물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랜 시간이 소요되지만 성공은 연속하고 쌓이게 되고 단 한 번에 하나씩 쌓이면서 그게 확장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봤을 때는 그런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산업적으로 봤을 때도 예를 들어 케이에프씨의 그 샌더스 대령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나 많이 잘 알지 않습니까? 그 치킨을 계속 튀기면서 계속 그, 그 샌더스 대령을 환영하는 쪽이 없었잖아요. 수백 번 다니다가 결국은 성공했잖아요. 그게 케이에프씨지 않습니까? 그리고 스타벅스도 결국은 커피, 커피라는 문화로 세계의 커피 문화를 정복했죠. 그리고 구글의 단 하나는 뭡니까? 검색 기능이잖아요. 그거를 지금 세계 아주 초일류 회사가 됐고, 그리고 스타워즈라는 영화도 그렇습니다. 스타워즈도 영화로 시작했지만 지금이 칠 편 정도 했습니까? 스타워즈 칠 편 정도 영화가 나왔지만 결국은 그 캐릭터 완구, 완구로 해서 영화보다 더 많은 수입을 올릴 수 있죠. 애플도 마찬가지잖아요. 애플도 맥 컴퓨터, 아이텍, 아이폰, 뭐 그리고 아이패드 이런 걸로 계속 한 가지로 계속 어, 이래 성공하는 사례들입니다. 결국은 그런 것들이 성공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단 한 가지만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성공하냐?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혼자가 아니고 성공하는 사람은 단 혼자만 할 수, 성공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누군가 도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이 년에 월마트가 생겼습니다. 월마트 창업자 샘 월튼도 어, 장인의 도움에 의해 가지고 그게 월마트가 커졌다라고 합니다. 초창기에 없는 돈으로 시작했지만 그 매장을 확대하고 하는데 장인이 그 샘 월튼 몰래 그 당시 천구백육십이 년도니까 이만 달러를 그냥 그 창업주 몰래 이래 그, 그 건물주한테 지원하고 해줬답니다. 그렇듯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알베르트 아인슈타인도 결국은 멘토가 있었습니다. 멘토스, 멘토가 막스 탈무드라고 합니다. 아마 유태인이겠죠. 막스 탈무드인데 이분도 육 년 동안 아인슈타인을 계속 멘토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가족들하고 항상 식사를, 식사를 해, 하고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는 존 레논의 비틀즈, 비틀즈 그 네 명 있잖아요. 그 세계적으로 너무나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분들도 조지 마틴이라는 그 음향 그리고 앨범 등을 이래 관리하고 그게 컨트롤하는 조지 마틴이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비틀즈가 그래 유명한 그룹이 됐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지 마틴을 파이브 비틀즈라, 비틀이라 그러죠. 파이브 비틀, 다섯 번째 비틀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됐든 간에 누구든 홀로 성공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 누구도 홀로 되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최대 장점을 계속 키우면서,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주변 영향력으로 커지면서 성장하는 것 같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보면 결국은 어느 정도 되면 저희들 최고 경영자 과정이라는 코스를 다 밟지 않습니까? 그 많이 갑니다. 가면 결국 거기 가보면 각 나름대로의 위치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그 모이는 집단이거든요. 그 가보면 다 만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분야에 자기가 잘하는 거를 잘하다 보면 결국은 그 더 넓은 분야를 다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크게 생각하고 크게 행동하고 크게 성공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많은 분야로 확장이 되고, 그게 단 한 개로 시작하지만 그것이 큰 영향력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당신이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 그 일을 함으로써 다른 모든 일들이 쉽게 풀린다. 도미노처럼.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그 일이 무엇인가, 그거를 찾는 것이죠. 이 책의 초반부의 핵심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단 하나의 강점은 무엇인가? 내가 그 강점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선한 영향력과 그로 인해서 많이 세상에 좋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장점, 단 하나의 장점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그거를 못 찾을 뿐이거든요. 저도 찾고 여러분도 찾고, 그래 찾아서 뭔가 세상에 좋은 기여를, 기여를 하고 좋은 일들이 많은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